네, 안녕하세요. 2025년 9월 8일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 나왔습니다. 원문을 메르님이 읽어보는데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주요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죠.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라고 해놓고 실체는 대출 규제가 9월 7일 발표되었다. 주요 내용을 발표 원문으로 같이 알아보자. 본문뿐만 아니라 별첨에 엑기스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별첨까지 포함시켰다. 1번 표지. 6월 27일 규제로는 주택가격이 안 잡히는 것 같아서 추가 규제를 하기로 했다. 이래도 주택가격이 안 잡히면 더 센 조치들을 즉각 시행하겠다. 이미 상황별 조치 방안들을 계획이 잡혀 있다. 2-1 규제지역 LTV 강화. 규제지역인 강남 3구, 용산구는 주택담보대출을 LTV를 기존 50%에서 40%로 강화하겠다. 지금까지는 규제지역 15억 원이 넘는 주택에 40% LTV를 적용했는데 앞으로는 주택가격과 무관하게 적용하겠다. 비규제 지역은 70%로 동일하고 9월 8일부터 즉시 시행된다. 2-2 규제지역과 수도권 매매 임대사업자 대출 금지. 규제지역과 수도권 전체를 대상으로 주택, 매매, 임대사업자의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하겠다. LTV 0%라는 말이죠. 여기서 제 의견을 좀 이야기해보면 최근에 임대사업자 6년짜리 단기간이 허용되지 않았나요? 근데 대출을 안 해주겠다? 아무튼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규제지역 강남 3구, 용산구 등은 30%, 비규제지역은 60% 대출을 해줬는데 6월 27일 대책의 구멍이 되는 것 같아 막을 거다. 다만 임차 보증금을 돌려주기 위한 목적 등 일부 예외는 허용한다. 네, 그건 다행이네요. 이게 왜 나온지는 조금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요거를 악용해서 뭔가 대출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겠죠. 3번 1주택자가 규제지역과 수도권에 전세 대출을 받는 한도를 2억 원으로 통일하겠다. SG는 3억 원, HH는 2.2억 원 등을 해주고 있었는데 허그와 같이 2억 원으로 낮추겠다. 1주택자의 주택 소재지는 지역과 무관해서 예를 들어 부산에 집이 있어도 서울에서 전세 대출을 받으려면 2억 원이 한도이다. 9월 8일부터 즉시 시행한다. 4번 주택담보대출 금액별로 출연 요율을 차등 적용하겠다.
지금까지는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등에 따라서 출연요율을 차등했는데 이것을 대출금액 기준으로 바꾸겠다. 금액이 평균 이하 소액이면 대출금액의 0.05%, 대출금액 초과 2배 이내면 0.25%, 2배 초과면 0.3%를 받겠다. 출연요율은 금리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대출 금액이 커지면 대출금리가 출연요율만큼 높아진다고 보면 됩니다. 출연요율이 제가 알기로는 은행이 뭐 이런 허그나 이런 데다가 내는 금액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금액에 따라서 금리도 높아진다고 하네요. 이건 출연요율 산정 등 추가 작업이 필요해서 내년 4월부터 시행하겠다. 향후 계획 5번 9월 7일까지 매매나 전세계약을 체결하거나 대출 신청 접수가 완료된 차주들에 대해서는 기존대로 허용하겠다. 생활안전자금 목적으로 1억까지는 주담대를 해주고 있었는데 증액은 불가하고 같은 금액이거나 줄어든 금액일 경우에 허용해주겠다. 대출 조건이 더 좋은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는 대출도 대환대출이죠. 이 규정으로 제한되어서 민원이 많았는데 이걸 풀어주는 거다. 풀어주는 건가요? 쪼이는 건가요? 좀 헷갈린데요. FAQ입니다. FNQ. 1번. 왜 이런 발표를 했나? 가계부채 증가가 8월부터 잡히지 않고 집값도 안 잡히네. 가만히 놔두면 더 오를 것 같아서. 그래요? 그런데 또 규제를 한다고요? 아, 규제를 하면 집값이 잡히겠죠. 근데 과거부터 무수히 우리가 봐보지 않았나요? 잠깐만 잡히고 다시 오르잖아요. 그쵸? 결국에 집값이 떨어졌던 거는 금리가 전방위적으로 떨어졌을 때 떨어졌는데 금리를 낮추고 대출을 줄인다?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떨어지려나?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은 뭐야? 네 가지를 읽어봐. 그 네 가지는 규제지역 가계대출 주담대 LTV를 40%로 강화, 사업자 대출, 매매사업자 대출 이고 제한, 기관별 상의했던 유주택자 전세대출 한도 2억으로 일원화, 주신보 출연요율, 대출 금액별로 차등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2-1번 이미 사업자 등록을 해도 주택매매 임대사업자의 주담대가 금지가 되니? 네, 얄짤없어. 2-2 주택매매 임대사업자의 주담대를 제한하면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것 아니니? 그건 해줄게. 네, 다행이네요. 요걸 해준다니. 요게 좀 걱정됐었습니다. 기존에 살던 사람, 네, 주담대 요런 거요. 잘 돌려줘야지 되겠죠. 2-3 임대 대상 주택은 서울에 있는데 이번에 담보로 맡기는 주택은 부산에 있어. 이럴 경우 가능하니?
담보주택 소재지가 기준이야. 담보주택이 수도권 외 규제지역에 있으면 가능해. 하지만 그 대출금으로 수도권과 규제지역에 집을 사는 건 금지야. 2-4. 주택과 상가가 섞여 있으면 주택매매 임대사업자 대출이 가능하니? 주택 비율을 절반이 넘으면 불가하고 그보다 적으면 가능해. 전세대출 2억 원 한도는 1주택자의 보유주택이 수도권이나 규제지역에 있는 경우만 해당하니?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3번. 전세대출 2억 원 한도는 1주택자의 보유주택이 수도권이나 규제지역에 있는 경우에만 해당하니? 시골집에 있어도 네가 전세대출을 수도권 규제지역에 받으면 2억 원이 끝이야. 혹시 전세대출에 DSR 도입 계획이 있니? 하는 거 봐서 이번에는 아니야. 전세대출에 대한 보증비율 등도 강화할 계획이 있니? 올해 들어 두 번이나 강화했어. 이번에는 안 할 거야. 언젠가는 할 생각이 있어. 요게 조금 걱정됐는데 안 한다고 하네요. 다행이네요. 전세대출 받고 주택을 구입하면 전세대출을 바로 갚아야 하니? 당근이지. 금융기관에서 3개월 단위로 주택 소유를 계속 확인할 거야. 상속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다주택자가 되는 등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얄짤없어. 회수받을 거야. 이거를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건 좀 그렇습니다. 신혼부부들이 결혼을 안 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laughs> 여기 문서에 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3-5. 기존 전세대출 이용자가 전세대출을 결혼을 안 한다라는 게 아니고 혼인신고를 안 한다라는 겁니다. 정정하겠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3-5. 기존 전세대출 이용자가 전세대출을 연장할 때 이번 강화된 기준이 적용되니 기존 주택에 계속 거주하면서 금액을 증액하지 않고 만기만 연장하는 것은 가능해. 금액을 증액하지 않고요? 오, 그러면 보통은 지금 전세가가 오르고 있잖아요. 전세가, 월세가가 오르고 있고 집값도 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결국 현금 있는 사람들만 옮겨 다닐 것 같아요. 즉 LTV잖아요. Loan to 비율인가요? 아무튼 대출금에 대한 이자 상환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점점 못 사게 될 겁니다. 못 사게 되면 월세로 몰려갈 것 같습니다. 왜냐면 대출이 그만큼 안 나오니까. 근데 좋은 집은 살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월세로 갈 것 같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4-1 출연료 인상은 확정된 거니 내년 시행이라 시간도 있으니 관계 부처 간 협의를 좀 더 하고 확정하려고. 4-2 출연료 개편은 언제 시행되니? 내년 4월부터 적용할 계획이야. LTV 규제는 언제 시행되니? 9월 8일 접수금부터 시행이야. 집단대출은 9월 7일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있으면 종전 규정 적용이 가능해. 집단대출은 그 분양이죠. 새로 짓는 아파트. 토지거래 허가제 적용주택도 9월 7일까지 지자체에 토지거래 허가 신청 접수를 했으면 종전 기준대로 할 수 있어. 와, 이거 읽으면서도 제가 이해 안 가는 게 되게 많네요. 저도 부동산을 그렇게 모르는 건 아닌데 너무 어렵습니다. 네.
한 줄 코멘트입니다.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라고 제목을 정해놓고 대출 규제만 늘어놓았다. 그렇죠. 맞아요. 아, 이게 제목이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었군요. 그런데 대출 규제만 있어요. 좀 반대되는데요. 아이러니하네요. 아무튼 계속 읽어보면 전세자금 대출은 계속 빡빡해질 것 같고, 맞죠. 전세자금 대출을 계속 지금 빡빡하게 조였죠. DSR 도입도 조만간 할 것 같다. 공급 확대는 2030년까지 LH가 소유한 상업용지나 공공용지 등을 활용해서 수도권에 연 27만 호씩 5년간 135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별도로 밝혔다. 감사합니다.